반갑습니다. 식사는 맛있게 하셨습니까? 예. 저희 교육농장 <laughs> 무한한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사회자님 말씀대로 오늘 아마 연말에 많이 바쁘실 건데 또 자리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교육농장이 무엇이냐? 이제 진천 드림버섯 농장을 보시면 애들이 와서 참나무 톱밥배지를 만듭니다. 왜? 버섯 농사를 하려면은 참나무 톱밥배지가 아주 중요하거든요.
단순하게 혁신학교 하면은 막 사람들이 굉장히 거부 반응을 일으킬까 싶어서 그래서 행복학교라고, 경남형 혁신학교 이름을 행복학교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행복학교 안에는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여러 가지 가치들이
대학교까지 각각의 학교급별 단계에 우리가 목표로 하는 이제 진로 단계가 있습니다. 초등에서 진로 인식, 중학교에서 진로 탐색, 고등학교에서 진로 설계, 그리고 대학에서 이제 진로 선택.
저희가 이제 아까 장학사님 말씀하셨지만 저희들은 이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제가 이제 그 올해 학교 특색 사업으로 주남저수지 프로젝트라고 하는 이제 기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1년 동안 학생들이 이제 특색 사업으로서 이제 우리 학교 인근에 주남저수지라고 하는 특색적인 곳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이제 학생들이 이제 어떤 공감대를 형성해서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프로젝트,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내 가지고 이제 자기만의, 그러니까 자기 진로와 연관되는 어떤 접근성을 가지고 활동들을 해봐라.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어떤 그 뭐 이과면 이과, 문과면 문과 중에서도 자기만의 영역을 가지고 이제 활동을 진행하면서 이제 연말에는 이제 발표대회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주남 습지 페어라는 것을 열어서 이제 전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체험할 수 있는 장을 만들었습니다. 요렇게 이제 장을 만들면서 이제 청년 4-H 연합 회원들을 이제 그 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교육농장 하면은 학생들이 이제 교육농장을 직접 가서 이제 체험을 하고 이제 거기서 또 이제 버스를 태워가 또 오고 이런 프로그램인데, 요걸 이제 조금 바꿔가지고 학교 안으로 들어오게 하자. 그래서 교육과정에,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학생들, 왜냐면 우리가 밖으로 나가는 것들에 대해서는 어떤 좀 문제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학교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실험해보자. 그래서 그 청년 4-H 회원들을 이제 불러들여 가지고 우리가 하는 주남 습지 페어 프로그램에 이제 직접 부스를 만들어서 운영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랬더니 너네는 뭐 할래 하니까 자기들이 직접 생산한 이제 과일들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학생들과 함께 이제 체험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겠다. 그 다음에 또 어떤 파트에서는 발효에 관계되는 그런 부분들을 한번 학생들하고 한번 나눠보겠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그 같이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랬더니 학생들도 굉장히 반응이 좋고 선생님들도 굉장히 반응이 좋았어요. 그 중에서도 이제 그 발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막걸리 발효에 대한 이 부분도 선생님 강사를 초청해서 한번 부스를 하나 만드니까 선생님들이 굉장히 그 구름대처럼 모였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서로 막걸리 퍼가겠다고. 예. 그래서 선생님들이 실제적으로 학교에서 자발적으로 이렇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생님들의 어떤 공감대를 만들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어떤 그 파트 파트마다 선생님들한테 재미를 주게 되면 선생님들이 굉장히 참여를 많이 하는 그런 것들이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우리 그 학교 인근에 그 교육농장이 이제 빛돌배기 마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빛돌배기 마을에 이제 너네는 뭘 할 거냐 하니까 이제 그 인절미 절편 만들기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그 말레이시아 뭐 그 교환 학생이 있어가지고 그 학생들하고 같이 불러가지고 이제 그 뭐 인절미 절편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고, 네, 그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실제로 우리가 가는 거나 그 그분들이 오는 거나 크게 뭐 이렇게 준비물이 많이 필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렇게 학교 간 교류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진행을 해봤습니다. 제가 이제 그 4-H 활동을 하면서 이제 가장 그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이 학교 4H가 이제 교재가 없어요. 교재가. 그래서 왜 교재가 없지? 모든 이제 어떤 활동에는 어떤 교재가 있고 교육과정이라는 것을 이제 참고를 해서 어떤 활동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왜 교재가 없지? 그러면서 제가 한국 4-H 본부에다가 이제 건의를 해서 교재를 만들자, 책을 만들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책 이름이 이제 그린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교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교재에 직접 관여를 해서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제 전공이 생물입니다. 이게 생물이다 보니까 이제 환경과 이제 생물 관련되는 파트는 이제 제가 맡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각각의 파트마다 이제 선생님들을 배치를 하고 이제 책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책을 한꺼번에 다 만들고 그 책에 따라 가지고 교재를 이제 배부를 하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IH에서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는 이제 요 내용을 좀 넣어놨습니다. 논농사 체험이라는 이제 내용을 넣고 그 논농사 체험이 지구촌 아이는 굶주리는가라고 하는 이제 그 테마까지 연결해서 갈 수 있는 그 교육과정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항상 이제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을 할 때는 이제 이런 순서에 의해서 왜 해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그다음에 거기에 따른 어떤 영향을 우리가 받을 것인가라는 것을 주제로 해서 학생들이 체계적인 어떤 프로젝트, 스스로 과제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가 진행될 수 있도록 항상 학생들을 이렇게 챙겨보고 보고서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2008년도 이제 람사르 총회가 이제 창원에서 개최가 됐습니다. 이제 그때에 제가 이제 그 창원시에 이제 그 건의를 해서 그 친환경 논농사 활동을 좀 해보면 좋겠다. 뭐 이제 이름은 이제 친환경입니다만은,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그 손모내기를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산을 한 1,000만 원만 좀 달라. 그래서 창원시 환경정책과에서 이제 예산을 1,000만 원을 이제 따와가지고, 아, 이걸 어떻게 논농사를 한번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 군데를 섭외를 하다가 이제 빛돌배기 마을에 이제 팜스테이를 이제 좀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팜스테이를 하고 있는데, 아, 논농사를 좀 해야 되겠는데, 논을 한 1,000평 정도 빌려줄 수 있겠느냐 했더니, 아, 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1,000평을 이제 제가 임대를 해서, 임차를 해서 이제 제가 그 계약서를 이제 뭐 이런 게 누가 우리 학교에서 뭐 누가 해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계약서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이제 그 논을 임차를 하고 나니까 이제 그 저희가 이제 그 창원에 있는 전체 학생들을 이제 한 1,000명 정도 되는데, 그 4-H 회원들이 1,000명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학생들이 참여하고 싶어하는 한 300명 정도만 이제 그 차로 이렇게 애들을 모아서 이제 빛돌배기 마을에서 논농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논농사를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 이제 논에 들어가 가지고 손모내기 하는 게 서툴러요. 그리고 저도 사실은 손모내기를 안 해봤고, 저 책으로만 배웠고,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농장주하고 계속해서 이제 대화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논의가 일어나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어떤 말을 던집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디어를 하나 던지죠. 예를 들자면, 모내기를 하는데 둠벙이 있으면 좋겠다. 왜냐면은 이 둠벙이라는 것은 이제 지렁, 그러니까 미꾸라지 있죠, 그죠? 미꾸라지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자연 생태계에서 어떤 그 연속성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둠벙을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아, 둠벙 만들어주죠. 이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모내기만 하면은 지속성이 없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피사리도 하고 나중에 벼베기도 자기가 심었던 그 모를 다시 또 이렇게 벼를 베러오면 좋지 않겠느냐. 그러면 이제 추수도 하고 이렇게 하자. 그래서 이제 또 그렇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모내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럼 이제 학생들은 모심기를 5월 달에 하고 피사리는 7월 달에 하고 그 다음에 또 8월경에 가서 이제 그 논조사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논을 조사를 해서 뭐 현미경을 또 통해서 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또 활동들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베베기하고 또 보고서 잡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모만 심는 것이 아니라 모만 심으면은 별 재미가 없으니까 또 거기에 그 마을에 있는 또 특색 활동들을 이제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처음에 우리가 이제 계약을 제가 1,000만 원 따온 예산을 가지고 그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또 학생들한테 또 조금씩 또 걷어가지고 또 이제 다른 체험까지도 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또 밥을 먹어야 되니까 또 이제 밥 먹는 것 이제 어떤 문제가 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제 또 우리가 이제 그냥 있으면 또 그러니까 이제 8월경이나 7월경에는 이제 그 1박 2일 캠프도 한번 해보자. 그래서 또 캠프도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뭔가 이렇게 사업이 점점 점점 이렇게 커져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또 이 농장주부님께서 뭐 잘 아시는 분이겠죠. 이 아이디어가 굉장히 비상해요. 뭐 어떤 아이디어가 비상하냐면 저희가 이제 몇 년 동안, 이제 한 10년 동안 지금 계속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몇 년 하니까 이제 그 학교가 이제 우리 4-H 학교가 보통 한 10개 학교 이렇게 12개 학교 이렇게 되는데 창원시에 어떤 학교들은 이제 선생님들이 이렇게 정근을 가십니다. 다른 학교로 김해로 가기도 하고 뭐 다른 지역으로 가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선생님들이 나갔던 선생님들이 자기는 그때 모내기 했던 게 너무 좋았는데 저쪽으로 이제 가버리니까 자기도 이제 참가할 수 있는 어떤 그 방법이 없나 하고 이렇게 그 농장에다 전화를 하는 거예요. 참여를 좀 하면 안 되겠나? 오세요. 이제 그 농장주께서 오세요. 이러는 거죠. 이제 그 숫자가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저희가 이제 손모내기를 하러 갑니다. 손모내기를 했습니다. 손모내기를 딱 하고 나면 제가 며칠 뒤에 뭔 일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가봐요. 가니까 저희가 심었던 모가 아니에요. 싹 다 베어버리고 싹 다 치워버린 거야. 갈아버린 거야. 왜냐하면 땅이 1000평이니까 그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 팀을 받았던 거예요. <laughs> 다음 팀을 받아갖고 또 모를 심었어요. 예, 우리는 이제, 왜냐면 우리는 이제 1,000만 원을 가지고 거기 예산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정해져가 있는데 뒤에 오시는 다른 선생님들은 바로 이제 학생들 머릿수로 가지고 계산을 하더라고요. 한 명당 얼마, 한 명당 얼마. 전부 다 돈인 거예요, 이게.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던져줬던 이제 어떤 그런 아이디어 프로그램들이 그 농장분들 분은 굉장히 잘 써먹으십니다. 둔벙을 만들었다 했죠, 그죠? 둔벙을 만들었는데 저는 이제 생태계를 생각을 해서 둔벙을 만들었는데 그분은 시장에 가서 미꾸라지를 잔뜩 사와요. 그래가지고 그 둔벙에다 다 풀어놔요. 풀어놔고 나고는 이제 사무장이 와, 미꾸라지 잡기를 하겠습니다 하면 이럽니다. 그러면 이제 그 미꾸라지 잡기 하는데 얼마 또 이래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너무너무 재밌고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진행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뭐 이야기를 하자면 굉장히 이제 뭐 사연도 많고 진행도 많은데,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그 전통논 체험도 하고 미꾸라지 체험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역 특산물을 가지고 이제 농촌 체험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아이디어를 많이 이제 이렇게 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 마을이 나중에 들으니까 뭐 대통령상도 받고 또 최우수 마을로 선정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가장 논농사가 최고의 상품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그 농장분이 저한테 와가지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김 선생, 이 논 때문에 대박 났어 이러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가니까 대통령상을 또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활동들을 저는 굉장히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저변 확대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옆에 또 다오마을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다오마을이라는 데 가서 또 이제 그 뭐 이때까지는 이제 비돌배기 셌으니까 이제 그 이제 한 몇 회는 다오마을에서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해서 이제 다오마을로 또 옮겨가지고 또 이제 몇 회 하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예산이 끊겨가지고 더 이상은 <laughs> 네, 지금 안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 며칠 전에 한번 가봤어요. 며칠 전에 이제 뭐 학생들을 이제 이야기를 해가지고 학생들을 이제 우리 여기 그 비돌배기 마을에다가 이제 체험을 하고 싶은데 뭘 하면 좋겠냐 이렇게 하니까, 체험을 하지 말고 학생들은 이제 이런 쪽이 잘 아니까 차라리 이제 그 멘토 멘티를 하면 좋겠다. 그래서 학생들을 이제 보조 강사로 좀 하면 어떻겠느냐. 그래서 그러면 각 부스마다 보조 강사를 이렇게 넣으시라. 이렇게 해갖고 이제 애들을 이렇게 다 배치를 했어요. 하고는 이제 저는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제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한번 이제 유심히 관찰을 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깔끔하게 정리된 느낌의 변화된 부스라고 했죠. 가니까 체계가 잡혀 있더라고요. 도정하는 부스, 다 의자 정리대가 있죠. 딱 정리대가 있고, 그 다음에 강사가 다 설명을 다 합니다. 그럼 한 사람 한 사람 나와가지고 이제 애들이 체험을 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탈곡하는 것도 강사가 탁 나오고 아들이 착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재밌을까요? 저는 보고 아, 이건 아니다 싶었어요. 왜? 애들이 계속 즐겁게 뛰어놀고 뭔가 재밌어야 되는데 어른들이 보기에 좋은 그림이다. 예, 어른들이 보기에 좋은 그림이다. 그래서 반드시 반드시 교사가 이 활동에 관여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농장주부께서는 물론 이제 교육농장이라서 교육자가 들어가지만 가르치는 것은 선생님이 가르치고 그 다음에 선생님의 눈높이에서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예, 자문을 하셔야 돼요, 선생님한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은지 계속해서 피드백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한참 안 갔거든요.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건 아닌데. 저는 이제 가면 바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아니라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또 이제 뭐 팀장이라는 분이 또 저한테 이제 설명을 해요. 뭐라고 설명하시냐면, 아, 식사가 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식사가. 왜 선생님들이 이제 그 학생들한테 이렇게 밥을 주는데 불만이 많다는 거예요. 왜 불만이 많냐고 물어보니까 이제 잔반이 남으면 안 되잖아요. 이러면서 애들한테 조금씩 조금씩 주는 거예요. 제가 식당을 가봤어요. 조금씩 조금씩 줘요. 그러면서 이제 그 선생님들이 이렇게 쳐다봐요. 쳐다보고 있으면, 예, 지금 학교의 급식 문화하고 이 애들이 급식 먹는 거하고 그 급식이 어느 정도 수준이 높아졌는지를 농장주 부수님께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뭐 무조건 이렇게 돼지고기 볶은 거 이런 거 주면 좋은 줄 알고, 예, 돼지고기 볶음 항상 노는 것 같아요. 제가 갈 때마다 돼지고기 볶음 먹어봤어요. 그 다음에 뭐 친환경 농산물이라 그래가지고 계속 뭐 콩나물 나오고 뭐 이런 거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좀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다른 선생님들이 하는 이야기를 좀 들으시라. 뭐라고 하시는 거 들으시라. 자기 고집을 가지지 말고 그 선생님들이 어떤 말을 오가는지, 그리고 그 선생님들이 식사를 하실 때 옆에 가서 뭘 하나 드리면서 무슨 말을 하는지 좀 들으시라. 지금 굉장히 불만이 나오고 있다. 그 불만이 정확하게 뭔지를 파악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누군가에게. 저는 분명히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학생들을 데리고 이제, 요런 분들한테 이제 성공 사례 교육을 합니다. 저는 이제, 거의 매년 이제 7월 달이 되면은, 저는 이제 그 이름을 심화 과학 캠프라고 합니다. 심화 과학 캠프로 해서 이제 여기서 과학 캠프를 열어요. 마을에서, 농장에서. 그리고 이제 애들을 재웁니다. 1박 2일을. 그리고 밤에는 이제 그 캠파이어를 하면서 그 농장주분을 꼭 오시라고 합니다. 오시면서 그분들이 어떻게 이 마을을 일궈 나갔는지를 좀 이야기해 주시라 라고 이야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학교에도 초대를 합니다. 학교에 초대를 해가지고 어떤 활동들, 그 다음에 자기가 지금 어떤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것들도 반드시 좀 이야기를 해주시고, 학생들이 다양한 진로를 또 겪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은 또 이야기를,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과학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 지역의 창원 지역에서는 이제 그 특산물이 이제 단감이잖아요. 그래서 단감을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하면은 이제 요걸 과학적으로 접근을 해볼까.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로컬 푸드에서 이제 푸드 마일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스팀 soup을 합니다. 그래서 MBL이라는 기계를 가지고 이제 그 뭐 pH 측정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그 인터페이스와 연결해서 뭐 산소 센서나 이산화탄소 센서 연결해서 이런 활동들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광합성과 호흡에 연결되는 부분들, 그다음에 이제 그 학생들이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보고서를 만들어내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거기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농촌진흥청에 들어가 보면은 제가 이제 농촌진흥청에 가서도 이제 요 사례 발표를 해가지고 이제 우수 사례로 진흥청에 있는 앱을 가지고 와서 이제 하는 건데, 진흥청에 가면은 굉장히 많은 앱을 개발해 놨어요. 그래서 그 앱을 한번 진흥청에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자기한테 맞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보고 요걸 이제 하면은 굉장히 재밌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개발되어 있는 것들을 이제 보고 찾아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재밌지 않느냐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애들한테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글로벌, 그죠? 그래서 네트워크가 일어나야 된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한테 이제 기아 체험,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먹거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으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학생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한테는 계속해서 이제 발표를 시킵니다. 그래서 마인드맵을 만들어서 이런 것도 하고, 그 다음에 뭐 강사 초빙도 하고, 그 다음에 행사도 개최하고, 이렇게 해서 마인드맵을 만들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학생들이 기아 체험을 하는 활동들을 이제 나타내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교육농장은 이제 아까도 이제 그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셨지만, 선생님들과 함께 가야 된다. 선생님의 말씀을 또 하시는 말씀을 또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의견을 한번 듣고 아이디어를 또 같이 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인터넷을 한번 뒤져보니까 저희 4-H에서 이제 직무연수를 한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두리 버섯 농원이라고 해서 이거 보니까 체계적으로 굉장히 좀 잘 돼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갔다 와서 이제 그 갔다 온 가서 이제 느낀 점들을 계속해서 이렇게 피드백을 받아보고 보고서를 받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모니터링 평가서를 만들어 가지고 이러한 항목들에 대해서 자기들이 만든 항목들에 대해서 이런 것들은 어땠는지 저런 것들은 어땠는지를 반드시 피드백을 받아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선생님들이 아, 여기서 어떤 교육적인 효과가 나타났다. 그 다음에 학생들한테 어떤 것들이 나타났다. 이런 것들을 이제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제가 그 제주도에 가면은 환상숲 곶자왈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교육농장? 거기 이제 제가 창원시에서 이제 그 환경 교재를 만들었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부터 6학년까지 해서 그 창원시에 특화되어 있는 디지털 환경 교과서라는 걸 제가 맡아서 이제 만들었는데, 거기에 제가 저기 곶자왈 그 환상숲을 이제 그 읽을 거리에 하나 심어놨어요. 거기다 넣어놨습니다. 그러면서 거기 있는 자료를 제가 달라고 했습니다. 그 곶자왈에 달라고 해가지고 이제 책에다 수록을 했으니까 요런 책이 책에 수록됐습니다 하고 제가 책을 보내드렸어요. 디지털이니까 제가 돈 들이지 않습니다. 그냥 요런 사이트만 가르쳐주면 됩니다. <laughs> 예, 보내드렸더니, 보내드리고 나서 제가 몇 년 있다가 이제 그 제주도에 간 적이 있어요. 제주도에 가가지고 이제 지도교사 이제 그 연수인데 4-H 지도교사 연수예요. 갔는데 이제 거기 이제 가면은 그 환상숲에 가면은 이제 그 가이드 하시는 분이 이제 이렇게 막 안내를 하잖아요. 숲을 막 이렇게 안내를 하는데 거기 이제 사실은 이제 그 뭐야 거기 어머니예요. 하는데 뭔 이야기를 하느냐면 창원시에서 어떤 부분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창원시에서 그 선생님 한 분이 환경교과서를 만들어서 우리 농장을 소개를 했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손을 번쩍 들면 그거 전데요 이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너무 반가워하시면서 사진을 같이 찍자고, 예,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보고 정말 우리가 교사로서 보람도 느끼고 굉장히 좋은 경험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